안녕하세요. 서울메이치과의원 원장 민경만입니다. 지난해 Perio Guide Class 세미나에 이어 올해에는 파이브 Matrix 세미나를 통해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푸르고에서는 이번 파이브 Matrix 세미나를 통해 임상의들 누구나 경조직과 연조직 재생을 간단하고 성공적으로 이루어낼 수 있도록 교육과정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저는 임플란트 주변의 biologic width에 대해 변연의 문제, 작지만 큰 경계라는 주제로 삼월 십팔일 hands-on 세미나와 지역 강의를 맡게 되었습니다. 임플란트 수술을 하시는 많은 임상의 분들께서 항상 가지고 계시는 고민 중 하나일 것으로 예상하는데요. 임플란트 주변의 biologic width에 대한 이론과 그리고 제가 실제 임상에서 하고 있는 술식을 다뤄볼 예정이니, 어, 이번 기회를 통해 많은 분들에게 고민을 조금이나마 해결해 드릴 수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Be insightful. Purgo Biologics.